我觉得我最近真是越来越好看了。
<laughs> 我听错了吧？你是양심도 없네 진짜로. 你真没有良心. 양심도 없어.
你干嘛呀？不是，我又没做什么对不起你的事儿，你至于吗？
왜? 아니,
真是的，
농담도 못해요.
哎，这怎么这样啊？
아, 농담도, 아, 참, 농담도 못해. 자, 방금 대화에서처럼요. 양심이 없다를 没良心이라고 하면 안 되나요?
嗯，不可以啊，因为没良心在中文中多指的是道德上的问题。
어, 음,
比如说不知道感恩啊，或者是不分是非、不分善恶的去陷害，或者是利用别人的行为，都是没有良心。
네, 그렇죠. 그렇죠.
比如说，哎，我帮了你那么多次，你连一次都不帮我，也太没良心了。或者是这人呐，一旦没了良心，什么坏事都做得出来啊。
네, 네. 그렇습니다. 이 양심이 없다를요, 그냥 직역을 해서 没有良心이라고 하는 경우가 정말 많죠.
네, 맞습니다.
근데 没有良心이라고 하면은 은혜를 모르거나 아니면 인간으로서 하면 안 되는 일을 했을 때, 즉 도덕적으로 문제가 있는 경우에 사용을 합니다.
네.
그래서 방금 대화에서처럼요, 그냥 가볍게 농담을 할 때 있잖아요.
나 예쁘지?
<laughs> 그렇죠. 이런 경우에 没有良心이라고 하면은 친구가 정말로 상처를 받을 거예요.
네, 맞습니다.
네.
꼭 주의하세요. 他怎么能对父母说出那样没良心的话？
쓰중알에서 배운 표현으로 쓰이는 중국어만 말하고 싶으면 네이버에서 랭디를 검색해보세요. 자, 그럼 아까처럼 이 농담에 대해서 양심도 없네 이렇게 얘기를 할 때는 어떻게 얘기해야 되나요?
啊，可以说哼，无语了，或者是你也太自恋了吧，或者是你想多了。
네.
比如说啊，我觉得我太完美了，也是一种缺点。
你想多了. 네.
네, 네,
그렇습니다. 방금처럼요, 이 가벼운 농담에 대해서 양심도 없네. 자, 이렇게 얘기를 할 때는요, 无语了.你也太自恋了吧.你想多了.
저는 하고 싶은 말 다 해요.
아, 네.
<laughs> 다 해요.
라고 해주시면 됩니다.
하세요. 네, 맞습니다.
네.
那还可以像开玩笑似的说，你要不要脸呀？你瞎了呀？对，那这些话虽然有一些过分，但是朋友之间是完全可以用的。
그쵸.
那这种表达方式呢，其实有很多种，就是根据话者说话的内容不同，那听者回答的内容也会不同。
네. 그쵸. 그쵸.
但是这些表达方式最终想表达的都是一种无语的态度。
맞습니다.
请记住哦。
都分手了还来找我，也真是无语了。
자, 댓글에 간단한 퀴즈 준비해뒀으니까 꼭 한번 살펴보세요.
네，谢谢大家，那我们下期见，拜拜。
바이바이.